네, 반갑습니다. 엠월드정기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에서 출시되었던 어, 에쿠스 브이에스 오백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본 차량은 이천십삼 년 삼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현재 연료는 가솔린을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본 차량의 배기량은 오천삼십팔 씨씨, 즉 오천 씨씨에 육박하는 대형 승용 차량이고, 어, 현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칠천오 킬로미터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당시 신차 출고가가, 어, 일억 천만 원대의 고가의 굉장히 높은 금액대의 차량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어, 지금 현재 그 당시에도 그렇지만 현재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예, 배기량이 높은, 높은 배기량을 가진 반면에 그래도 인기가 아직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때 회장님 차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인기가, 어, 식지 않고, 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엔진 형식은 브이 팔 기통, 어, 자연흡기이며, 어, 직분사, 즉 지디아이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출력 사백십육 마력에, 어, 오십이 토크력을 가진 차량이고, 구동 방식은, 어, 후륜 구동이며 자동 팔 단 미션, 예, 변속을 가진 차량입니다. 승차 인원은 오륜, 아, 오인승, 오인승의 탑승을 할 수 있는 차량이고, 어, 평균적으로 연비가, 어, 공식 연비가 한 팔 킬로미터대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내에서 주행할 때에는 한 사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대 왔다 갔다 하는 정도고요. 어, 고속 주행을 했을 시에 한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 그 정도 범위의 연비를 가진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차량의 사고 유무, 어, 현재 조수석, 아, 조수석의 운전석이군요. 어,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뒷문 단순 교환 한 곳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어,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한 발, 두 발, 세 발, 세 발짜리 엘이디가 큼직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이제 주간등을 켰을 때도 이렇게 라인, 이쁜 라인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아래 이렇게 엘이디로 박혀 있는 건 이제 방향 지시등으로 이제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안개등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봤을 때 굉장한 그릴, 예, 한때 굉장히 지금 봐도 웅장하지만 당시에 봤을 때는 굉장히 더 웅장했던 그런 그릴이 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에쿠스의 상징, 예, 엠블럼, 예, 굉장히 이상적이죠. 이상적인 엠블럼이 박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카메라와 전방 센서, 그리고 아래 하단부에 어, 전방 충돌, 어, 차간거리, 그렇게 해서 레이더판이 이렇게 이제 어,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십구 인치 어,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네 짝 다 모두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다 어, 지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한 칠십 퍼센트에서 뒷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휠, 어, 잔잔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요. 뒷타이어도 지금 트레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차량을 탑승하기에 앞서 현재, 어, 도어, 고스트 도어가 다 장착되어 있고요. 예, 문 네 쪽 다 정상적으로 네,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고스트 도어는 네 쪽 다 잘 되는 거를 확인했고요. 그리고 자, 실내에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탑승하기에 앞서 여기 보시면은, 어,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느 차와 다 똑같이 이렇게 창문 컨트롤과, 어, 사이드 미러 이렇게 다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렉시콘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 시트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예. 십삼 년, 십삼 년식인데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지, 어, 미스터리인 것 같고요. 그만큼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정말 잘 해오신 덕분에 이런 컨디션을 유지하지 않을 수, 않을까, 예, 판단이 됩니다. 핸들, 어, 핸들 좌측편에 보시면은 여기 옵션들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후측방, 그리고 H, 에이치유디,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그렇게 들어있고요. 아래 부분에는 전자 파킹과 트렁크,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이. 그리고 시동을 걸 때 퍼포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칠천 오 킬로미터 지금 운행한 차량이고요. 음, 그리고 차선 이탈, 네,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네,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어댑티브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앞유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치유디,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십, 여기 보시면은 네, 스티어링 휠, 핸들 전동 조절, 조절, 어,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 핸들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그리고 아 핸들 가죽 상태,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까진 걸 하는 곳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스마트 키 스타트 버튼, 시동 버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그리고 어, 여러가지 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있고 오디오 들어있습니다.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네, 이렇게 들어있고, 네, 후진을 하게 되면은 삼백육십 around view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쿠스 신형 같은 경우에 어, 진짜 최고의, 최고의 변화를 준 거죠. 네. 팔단 전자 미션, 전자 변속이죠. 네. 요 변속 기어 노브가 어, 완전히 이 차량의 어, 구형과 신형, 네, 완전히 어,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키는 현재 요 카드키 한 개 보유 중입니다. 네, 아쉽게 한 개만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열어 드리고요. 그리고 옥스 단자 유에스비 들어있습니다. 어, 아래 보시면 저거 셔틀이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드릴까요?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차체 조정할 수 있는 그거, 그거고, 그리고 어, 뒷유리 커튼, 네, 블라인드 버튼이 들어있습니다. 네, 룸미러는 지금 현재 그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어, 현재 전후 이 채널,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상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선루프, 네, 세이프티 선루프 컨트롤 조작 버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실내등, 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선루프를 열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예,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 어, 문 출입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일반 차와 다르게 예, 창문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한쪽에 앉아서 좌우, 어, 창문 컨트롤을 다 할 수 있는 상태고요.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커튼이 내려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창문이 내려갑니다. 마찬가지로 역으로 반대로 한번 올리시면은 창문이 올라가고, 또 한번 올라가, 올리시면 이렇게 커튼이, 어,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반대편도 여기서 컨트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려주면은 컨트롤을 해서 커튼이 올라가죠. 그리고 대형 승용차답게 굉장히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실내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앉아서 어, 이렇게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운전석, 조수석 보시다시피 뒷면에 이렇게 에이브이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갖춰져 있고, 그리고 어, 오인승이지만은 여기 가운데 armrest, armrest를 보게 되면은 뒷좌석에서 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 리모컨들이 어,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에어컨 컨트롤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에 예, 앞쪽에 어, 앞좌석도 컨트롤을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도 내비게이션에 어, 화면들을, 화면들을 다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말 뒤에 앉아서 어떤 회장님이 그냥 앉아서 어, 앞쪽 상황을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후면부에 보시면 여기 네, 화장 거울, 화장 거울이 들어있죠. 조명도 들어있고 거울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상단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프라이버시 네, 조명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어, 위치를 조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네, 굉장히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네, 시가잭 두 개와 유에스비 어, 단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컵홀더, 네, 컵홀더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네, 여기도 워킹 시트 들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죽 시-, 시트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하단부에 이렇게만 주름이 좀 조금씩 존재를 하고 있고, 쿠션도 그대로 다 살아있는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스피커 시스템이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다시피 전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네, 모든 게 전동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량에 파워 트렁크가 빠지면 굉장히 섭섭하겠죠. 네. 보시면 네, 굉장히 널찍한 트렁크 공간과 여기 보시면 파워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시다시피 하셨는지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래 후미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방향 지시등도 이렇게 엘이디로 다 들어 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삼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던 에쿠스신형 브이에스 오백 프레스티지 차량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삼월 달에 최초 등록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양호한, 어, 컨디션을 예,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십 년도에, 어, 이천이십 년도에, 어, 미션을 한번 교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행 시 변속 충격이라든지 전혀 없는 상태고요. 굉장히 매끄러운 변속을, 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차주님께서 이 차량에 대해 굉장히 꼼꼼하고 잘 관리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어, 어느 하나 옵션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정말 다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전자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전체적으로 다 정비를 하고 교체를 다 해서, 어, 다 정상 작동을 잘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정말, 어, 굉장히 인기가 많고 문의가 많이 왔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좀 더, 어, 판매가 빨리 되지 않을까, 어, 그런 판단도 되고요. 단지 이제 요 운전석 뒷문 단순 교환 한 곳, 어, 교환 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어, 이 차량의 최대의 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요 차량 소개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